창조주가 있을 것이라고는 생각합니다. 그죠? 창조주가. 그러면은 이 창조주가 무언 창조주가 이게 세상을 만든 창조주가 있을 것인데 인간을 만들어서 만드는데 무엇을 먹는 것이냐, 무엇을 먹느냐는 거죠. 무엇을 먹느냐. 가장 손쉬운 거, 구하기 쉬운 거. 구하기 쉬운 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구하기 쉬워야 먹고 살죠. 구하기 힘든 거는 어떻게 먹고 살겠습니까? 아무리 먹어도 좋은 걸 먹어도 섭취 능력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 그 뭐 그 황금별 그런 그 뭐 게임 하잖아요. 그러면은 모르면 통과 그러잖아요. 섭취 못하면 다 통과한 거예요. 사람 섭취 못하면 통과하면 설사로 통과하는 거죠. 시장이 반찬이다. 시장이 반찬이다. 시장이 반찬이다. 이 말을 누가 했나 하면 최영 장군이 했어요. 최영 장군이 황금복을 돌고 자라 하고 시장이 반찬이 두 가지를 나눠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제 그 신하들이 이제 최영 장군 보고 자꾸 한턱 내라 그러니까 이제 한턱 내긴 내야 되는데 최영 장군 아주 결백하잖아요. 그저 복록 받은 것만 가지고 먹고 사는데 사람을 모아놓고 뭐 먹이려니까 한, 한 상다리가 후회적으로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일단 오라 그랬어요. 한 시에 오라 그래놓고 두 시 돼도 밥상이 안 나와요. 세 시 돼도 밥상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 사람들 전부 다 뱃속에서 쪼르륵 소리 나는 거예요. 배에서 쪼르륵 소리 나는 거예요. 이 최영 장군은 뭘 기다리냐? 대신도 배에서 쪼르륵 소리 난다고 기다리다가 이 소리 나는 게 네 시쯤 소리 다 나는 거예요. 한 사람도 안 빼고 네 시에 다 소리 나는 거예요. 이때 이제 아주 그, 이그 아주 그 소박한 음식, 싸구려 음식을 내놓은 거예요. 전부 꿀맛같이 먹는 거예요. 그때 최영 장군 말하면 시장이 반찬이요. 그런 거예요. 바로 이런 거예요. 여러분께서 절대로 배 시장기가 없으면 먹지를 마세요. 절대로 먹지 마세요. 시장기 있어야 그때부터 음식을 흡수하게 돼 있어요. 좀 시계 보고 밥 먹지요. 아니, 밥 먹을 시간이 아닙니다. 아니, 시계가 밥 먹습니까? 자기가 밥을 먹어요. 그러니 이제 지금 돌아가시면은 자기 배를 믿어요. 배를. 그래 배꼽 시계를 말하죠. 배꼽 시계를 보고 잡수하고 안 먹고 싶으면 먹지 말아요. 그때 먹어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이 전부 다 음식을 소화할 수 있는 스탠바이가 안 되는 거죠. 시스템 자체가 들어가니까 그게 좀 독으로, 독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 연구는 어디서 나왔나 하면 옛날에 그, 이, 그 육십 년대에 당뇨병 환자를 이 부자병이라고 그랬죠. 가난한 사람은 당뇨병 걸릴 자격도 없었어요. 안 걸려요. 죽어도 안 걸려요. 부자들만 걸리는 거예요. 근데 부자병이에요. 그럼 이것이 왜 그러냐 의원을 내가 연구를 해봤어요. 부자들 어떻게 할 일 없죠. 먹는 것이 낙인 거예요. 식도락. 어디 가면 곰탕 잘하더라. 어디 하여튼 먹어 좋더라. 먹으러 다니니까 어떻게 자기가 먹고 싶지 않는데 자꾸 입맛으로 먹죠. 또 입맛이 안 당기면은 자꾸 양념을 넣습니다. 들어가서 전부 다 하나같이 독이 되어버려요. 이 독이 뼈에 들어가가지고 뼈가 전기를 발전 못하게 만들어요. 당뇨병을 저는 뼈에서 고칩니다. 백 퍼센트 완치가 됩니다. 그런 이유가 그래서 지금 뭐냐면은 아까 먹는 것에 대한 마지막 이제 답을 하자면은 보통 그저 구하기 쉬워. 그리고 절대로 음식을 특별한 것을 찾지 마세요. 특별한 것을 찾는 것 자체 그 순간부터 비극이 시작돼요. 비극. 비극이 시작돼요. 사람이 이랬어요. 어릴 때 이래 보니까 이 나이가 늙어도 재산을 이렇게 지-, 쥐고 있는 사람이 있고, 젊을 때 막 그 일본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뭐 저 저 뭐 이 한반도 재산 다 자기 끝, 끝에도 망하는 걸 봤다고요. 그 사람의 성별을 분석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 돈을 쥐는 사람은 음식을 소박하게 먹어요. 예외가 없어요. 꼭 먹는 것 밝힌 사람이 재산 다 떨어먹더라고. 아무리 큰 재산도 떨어먹어요. 그러니 먹는 것을 소박하게 먹는다. 특별한 건, 특별한 것이 없어요, 실은. 좀 여러분들 오늘날 뭐 건강하기 위해서 특별한 거 찾죠. 그 순간부터 비극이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그 이 암 환자가 지금 암 나 천국입니다. 암 종류도 별의별 게 다른 나라가도 없는 암이 우리나라 다 있어요. 그러면 자, 이 항암제 된장이 나옵니다. 꼭 나옵니다. 그죠? 된장 안에 항암 능력이 있다. 또 김치 안에 항암 능력이 있다. 인삼 안에 항암 능력이 있다. 그러면은 암이 없어야지. 왜냐하면 발효식품은 김치와 된장 발효됩니다. 분명히 쥐한테 먹일 때는 항암 능력이 있어. 사람 몸에 들어가면 사람 몸 안에 독이 그걸 바꿔버려요. 재발효를 시켜버려요.
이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여러분께서 그 어디 뭐 한테 특별한 게 있느냐, 그 답입니다. 질문 답을 합니다. 없습니다. 그 원재료는 우주 에너지입니다. 우주에 들어있어요. 뼈세포를 재생시키는 에너지는 다시 말합니다. 우주 에너지입니다. 그걸 흡수를 해요. 그래서 뼈 호흡을 합니다. 뼈 호흡을 이제 그런 무료 강의하면 거기 있어요. 하면은 뼈 호흡이 들어가지고 우주 오 차원에 우주 에너지가 들어와야 이것이 밑에 깔려요. 쫙 깔리면서 먹는 음식에서 연결이 돼 가지고 뼈세포를 재생해요. 오늘날 어떠한 양의사들도 이 그 뼈세포가 재생된다 하면은 그야말로 거짓말 한다 그러죠. 지금 몰라서 하는 소리를 내가 대꾸 필요도 없죠. 재생됩니다.